정원 느낌의 화담숲이 여름 우거진 숲이 됐습니다. 여름 화담숲에서는 너무 빨리 걷지 마세요. 그리고 위를 보세요. 초록 나뭇잎과 여름 햇빛이 만든 그늘이 나를 감싸줍니다. 여기에 계곡 소리가 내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주는데요.
안녕하세요. 청량미 가득하고 이 싱그러움 가득한 여름 화담숲을 오늘 함께 걸어볼 오세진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실 나섭종 화담숲 해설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사실 숲이라는 게 어떤 계절에 와도 좋기는 하지만 특히나 여름 화담숲만의 매력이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혹시 뭐가 있을까요?
아무래도 이제 초록 나뭇잎으로 녹음이 우거진 그늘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화담숲의 여름은 어, 그늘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.
뜨거운 폭염 속에서도 시원한 산책이 가능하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와.
여름은 이제 녹음도 우거지고 이 숲의 에너지가 충만한 그런 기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
네. 그럼 충만한 에너지 한번 받아볼까요? 심호흡하면서 막.
네, 한번 숨을 한번 크게 한번
네. 하... 아니, 이렇게 초입만 들어와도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건가요? <laughs>
앞으로 더 좋아질 겁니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
여름 화담숲에서는 처음부터 모노레일을 타기보다 이렇게 두 발로 직접 걸어보세요. 좋은 곳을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.
다람쥐 있다, 다람쥐.
네.
어머, 귀여워.
빨리 걷지 말고 앞만 보지 말고 하늘도 바라보고 발 아래도 한 번쯤 보다 보면 이렇게 귀여운 다람쥐를 만날 수 있습니다.
와, 여기는 바람 기운도 다른 것 같고.
갑자기 자작숲에 오니까 바람이 확 부는데
네. <gasps> 어, 이게 너무 예뻐요.
돌담하고 또 자작나무하고도 잘 어울리죠.
네. 네.
네. 이곳 화담숲에는 약 이천여 그루의 자작나무들이 살고 있어요.
<gasps> 이천여 그루요?
네. 네네.
와.
그래서 서울 근교에서 이렇게 자작나무가 심겨진 곳은 아마 여기 화담숲이 유일할 겁니다.
유일하겠네요. 오.
흔히들 자작나무를 겨울에 많이 이제 좋다고 하시는데 지금 위쪽을 보시면 이제 이 초록잎과 하얀 숲이가 대비를 이뤄 가지고 저는 여름이 더 좋더라고요.
네, 저도 겨울에 자작나무 숲은 정말 많이 가봤는데 여름에 자작나무 숲은 처음이에요. 근데 그거하고는 또 다른 그런 매력을 느낄 수가 있고 말씀처럼 이게 대비되다 보니까 훨씬 더 정말 그 초록이 더 진하게 느껴져요.
네. 네.
네.
그래서일까요? 자작나무 숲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카메라를 꺼내 모습을 남겼습니다.
중간중간 있는 계곡에서 가만히 물 흐르는 소리만 들어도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발 담그는 곳도 있어요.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이곳에 오면 물에 발을 담그게 되고 나도 모르게 물장구를 치게 되죠. 더위를 잊을 만큼 정말 물이 차답니다. 이건 물레방아인데요. 옛날 모양 그대로죠. 재밌는 건 이 물레방아에서 발생한 전기로 휴대폰 충전이 가능하게 해놨어요. 재밌죠?
이 다리 위에 막 하트 표시가 되어 있고 걷는 것만으로 사랑이 넘칠 것 같고 옆에 자물쇠들도 엄청 많거든요.
약속의 다리에 걸려있는 열쇠는 무려 이천구백칠십일 개입니다.
이천구백칠십일 개.
네네.
아, 이 다리 이름이 약속의 다리인 거예요?
네, 가족의 건강을 바라는 사람들도 있고 최근에는 코로나를 빨리 극복하게 해달라는 그런 소원들도 있더라고요.
네. 아, 뭔가 염원이 담긴, 저도 지금 뭐 자물쇠를 거는 건 아니지만 마음속으로 뭔가 소원 하나를 빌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
화담숲 정상 부근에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는데요. 바로 양치식물원입니다. 양치식물원은 특히 그늘이 많고 시원해 화담숲에서 여름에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. 새가 가장 많기도 해서 아침 저녁으로 새소리를 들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
양치식물이라고 하면 고사리류를 말하는 거예요. 네, 잎을 잠깐 보시겠어요?
네.
네, 잎이 갈라져 있죠.
음.
이 모양이 꼭 양의 이빨을 닮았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예, 양치식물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.
아, 아, 그래서 양치식물이에요?
네.
헉, 오, 처음 알았습니다.
<laughs>
와, 하늘이 뻥 뚫렸습니다.
네, 아주 시원하네요.
네네네.
네, 시야가 탁 트였어요.
가슴이 우와!
트였어요. 아,
여름숲의 그 매력 오늘 정말 제대로 느끼고 있거든요.
네.
이 나뭇잎들이 직사광선을 막아주면서 뭔가 은은하게 빛내림을 받는 느낌도 들고 열기도 조금 막아주기도 하고 또 걷다가 이렇게 정말 눈이 부시게 파란 하늘도 만나고 여름숲의 매력을 오늘 알게 돼서 참 감사한 하루인 것 같아요.
중간에 걷기 너무 힘드시면 언제든지 시원한 에어컨이 있는 모노레일을 타세요. 탔다 내렸다 하면서 모노레일을 잘 활용하는 것도 여름 화담숲을 즐기는 한 방법입니다. 젊은 세대가 느끼는 화담숲의 매력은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많다는 건데요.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올리며 추억을 만듭니다. 어르신, 뭘 그리 보시나요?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는 곳, 소나무 정원입니다.
소나무가 많아서 참 좋더라고요. 소나무가 이렇게 많은 데가 없거든요.
어,
옛날에는 우리 어릴 때는 소나무가 많았는데 소나무가 귀하잖아요, 지금은.
네.
여기 소나무가 다 이뻐요.
어른들은 말씀하세요. 소나무 굴곡이 우리 인생 굴곡과 닮았다고. 추억을 떠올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소나무 정원. 여기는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곳인데 특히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이라고 하네요. 일 년 내내 초록이지만 여름 특유의 짙푸른 초록이 있는 소나무 정원입니다.
여기는 그야말로 꽃길이네요, 꽃길.
네. <laughs> 지금 여기 활짝 핀 꽃 보이시죠?
네. 네.
네. 이 꽃이 원추리라고 하는 식물인데요.
네, 네, 네.
고라니가 이 식물을 엄청나게 좋아해요. 음.
오.
또 비빔밥 중에 꽃밥 있잖아요.
네, 네. 네.
주 재료로 쓰는 꽃이기도 해요.
아.
이 꽃이 아쉽게도 딱 하루만 펴요.
하루요?
네. 날마다 새로운 꽃들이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데 약 한 이십 일 정도 그렇게 핀답니다.
아.
그래서 영어 이름이 데이릴리라고 그렇게 붙여져 있어요.
네. 아.
이 밖에도 많은 꽃들이 여름 화담숲을 수놓고 있습니다.
딸들 휴가라서 전부 휴가 같이 내가지고 오늘 왔어요.
어.
코로나 때문에 멀리 못 가고 어, 일정 잡아놓은 것도 취소하고 더워도 좋아요. 그리고 요소 요소마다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높고.
숲이 우거지고 저 푸르르니까 엄청 좋네요, 이게.
이번 여름에는 특히 코로나에 열기에 습기까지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곳 여름 화담숲에서 싱그러움과 시원함 함께 경험하시길 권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